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진짜 꽤, 꽤 됐죠. 한 오십 년도 넘었나요? 예. 한 친구가 저를 부르더니 구석으로 데리고 가요. 야, 이리 와봐. 예. 너 그거 알아? 그래. 그래서 뭘? 너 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줄 알아? 예. 그때까지 전 그런 거 한 번도 <laughs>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어, 이 친구가 막 놀라가지고 굉장한 것을 어, 이 발견한 것 같이 흥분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그때는 이렇게 조숙하지가 않았잖아요. 어, 저도 이제 설명을 듣고 예, 엄청 놀랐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태어난다는 것은 뭐 연애 결혼이든 뭐 중매든 일단 결혼을 한 다음에 어떤 그 이 복잡한 육체적인 결합을 거쳐서 또 엄마는 해산의 고통이라는 과정, 영아는 이 죽음의 고비를 겪으면서 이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이 기이한 에, 이, 이 인간의 탄생은요, 모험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탄생한 생명은요, 정말 신비스러워요. 에, 동물들의 그 탄생도 그 생명도 얼마나 신비스럽습니까? 기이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이렇게 생명들을 이렇게 동물의 새끼들 보면 하, 아이들도 막 신기해합니다. 무엇보다 이 생명들은 정말 아름다워요. 왜 그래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모든 생명에는 유효기간이 있는 거예요. 어떤 생명이라도 다 죽음을 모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만이 죽음 이후에 대해서 생각을 해요. 이것 때문에 수많은 종교들이 생겨났지만 죽음 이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런 분이 나타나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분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분은 인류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말씀하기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물학적인 생명과 전혀 다른 새로운 피조물, 또 다른 어떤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예상만 할 수 있고 새로운 영광의 형체로 변형된다는 정도만 아는 거예요. 신비한 몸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언어로 정확하게 표현될 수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온전한 체험이 아직은 불가능하단 말이죠. 자궁에서 아이가 세상으로 나가면 어떤 세계가 펼쳐질지 상상할 수 없잖아요.
죽음 이후에 펼쳐질 그 절대적인 생명도 감히 상상할 수 없어요. 그것은 뭐냐면 진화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다른 차원으로 변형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인간보다 더 나은 단계로 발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기이한 생명으로 태어난단 말이죠. 우리가 꽃을 심을 때요, 정말 그 씨에서 우리가 그런 꽃이 나오리라는 거는 씨를 보고는 예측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꽃이 이렇게 핀 것을 보면요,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변형이 일어나죠. 다른 차원의 모습이 드러나. 이건 뭐 거의 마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애벌레가 보면요, 여기도 보면 자연에서 보면 열심히 풀을 갉아먹어요. 성충이 되면 막 송충이가 되는 거예요. 막 아우, 징그러워요. 근데 그게요, 이렇게 번데기가 되는 거죠. 누에고치는 고치를 만들지만 보통은 그냥 이렇게 번데기가 돼가지고 딱딱해져서 어, 그런 다음에 그, 그 성충이, 그 송충이가 이 번데기는 이제 중간 과정인데 거기서 이 나비로 변형돼서 나올 때는요, 그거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고 너무나 간극이 크단 말이죠. 이거는 뭐예요? 진화나 발전이 아니라 변형됐다라는 거죠. 근데 이 변형이라는 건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노력하고 수련하고 돌을 닦아가지고 변화될 수 있지만은 변형은 안 됩니다. 변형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 인간이 변형이 돼서 다른 차원의 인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 예수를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변형시킬지는 상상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우리는 몸집도 작고 또 무슨 이런 이 다른 동물처럼 털이 많아가지고 이 겨울을 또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추위에도 약하고 또 더위도 또 뭐 힘들어요. 그리고 달리기도 못하고요. 다른 동물과 비교하면 지극히 연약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이 두뇌로 전 지구를 제패, 지배, 지배했어요. 우리는 보는 거, 듣는 거, 촉감, 냄새 맡는 거 이런 오감의 능력조차도 다른 동물보다 더 떨어져요.
우리는 이것을 적응하기 위해서 팔을 늘리고 다리를 늘리고 더 달리려고 다리를 잡아 늘릴 필요 없어요. 그렇게 진화할 필요가 없어요. 독수리처럼 눈이 발달할 필요가 없어요. 망원경을 만들어서 독수리보다 더 뛰어난 시력을 가지면 되는 거고, 유압을 이용해서 엄청난 힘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동차가 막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다가요, 우리가 오른발로 브레이크 한번 싹 밟으면요, 차가 서요. 그게 어떤 힘인데 그게 서요. 그게 뭐예요? 유압으로. 그 자그마한 관에 기름이 지나가는 그 힘으로 인간의 머리가 이렇게 뛰어난 거예요. 그게 바로 포크레인이에요. 그래서 포크레인이 하루 일하는, 일하는 것이 있잖아요. 사람 칠백 명이 일하는 몫을 한다는 거예요. 포크레인 한 대가. 근데 우리 인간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를 훼손하고 자연을 착취합니다. 그리고 또 미사일을 만들어서 서로가 서로를 죽여요. 두뇌가 점점 발달하면은 자연에 대한 지배력도 점점 강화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망가지고 있고 이제 인간은 공멸의 위기에 놓여 있단 말이에요. 기후도 여러분 우리에게 적대적입니다. 인간은 분명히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서로 알고 있습니다. 발달하고 진보하면요, 죄만 더 져요. 좀 괜찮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정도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완전히 변형된 인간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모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발달하고 진보하고 진화하는 정도로는 우리가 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진보해도 인간은 변하지 않고 더 타락하고 더 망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서로가 해하는 거예요. 머리 좋은 인간이 더 머리 좋은 인간으로 가봐야 세상을 더 망가뜨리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티브 잡스가 여러분요, 얼마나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이고 창조적인 사람입니까? 우리가 그 사람 덕분에 얼마나 이 망가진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이 머리 좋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이제 다 드러났어요. 그걸 가지고 서로 힘자랑, 지혜자랑, 뭐 인공위성을 띄우고 하지만요, 이건 다 뭐예요? 이기고 점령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게 바로 세상이 하는 일이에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백마탄자. 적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뭔가 변곡점이 오지 않으면 우리 인간에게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더불어 정말 돕고 살아도 힘든 판에 서로 원수가 돼서 미워하고 죽이고 뺏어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인간이거든요. 이제는 변화도 진화도 아닌, 진보도 아닌 새로운 인간으로 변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요, 이천 년 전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거예요. 그분은 생물학적 과정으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자연 밖에서 자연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이 새 생명, 절대적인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이 이 땅에 나올 때는요, 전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내가 태어날 나라, 장소, 부모를 선택할 수 없어요. 어느 날 나와보니까 한국 사람이고 어느 날 나와보니까 우리 부모가 이런 분이었어요. 아기가 만약에 야, 뭐 내가 나가봐야 정말 힘들기만 할 거야. 이 나라가 방글라데시 같은데, 어? 아이고, 자궁 속 따뜻한 그 양수 속에 여기가 제일 안전해. 난 여기서 안 나가고 있을 거야. 그러면 죽는 거예요. 안 나오려고 해도 제왕절개로 해서 아기를 빼내야 된단 말이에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새 생명을 얻는 일에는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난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 싫어, 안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선택하면요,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원을, 영원한 생명을 선택하는 문제는 내가 선택할 수 있고 거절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고집 피우고 내가 새 인류에 동참하지 않겠다고 하면, 천국 시민권을 받지 않겠다고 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이 사람은 새 사람이 되는 것이고 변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얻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죽을 목숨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이 생명은 유전자를 통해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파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부교역자들이 나가서 매일 전도를 열심히 해요. 제가 집에 가보니까 집이 되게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전부 전도용품이에요. 뭐 쓰레기 봉투서부터 뭐 그냥 뭐 과자들 뭐 이런 거 잔뜩 쌓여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도를 하게 되면요, 교회가 살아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문 밖에 서서요 늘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립니다. 그분을 영접하면 변형이 일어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고 생명의 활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분은 서서히 발달하고 변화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하고, 예? 이게 뭐냐면 성화와 성숙과 변형은 달라요. 성화되고 성숙돼야 되지만 먼저 변형이 돼야 돼요. 생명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 변형은 약속된 사람에게 주어진 거예요. 믿고 그분을 영접하면 새 생명을 얻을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요, 세상에 대해서 매일 실망합니다. 도대체 세상이 왜 이러냐 이거예요. 막 그래서 노래까지 만들어가지고 막 한탄하고 절규하잖아요. 좋아질 기미가 없거든요. 왜 그래요? 세상의 관심은 뭡니까? 오로지 승리하는 거예요. 힘이에요. 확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생기면 더 넓혀, 더 확장해. 문제가 있어 돈을 더 꾸어서 더, 더 진보를 하면 돼. 근데 진보하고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계속 문제는 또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모두 직관적으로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완전히 바뀌기 전에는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데 죽으면 된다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면 인간이 변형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말은요, 참 낯설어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죽으면 살고 살려고 하면 죽는다. 여러분, 푸틴이 죽고 네타냐후가 죽으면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겠어요? 안 죽잖아요. 죽어야 할 사람이 죽지 않으면 세상은 점점 망가집니다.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살려고 하면요, 죽을 일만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예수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서 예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면은요, 살 일만 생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생명과 다른 절대적인 생명이 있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생명을 얻는다고 하는 이 사람들을 이 세상은 끊임없이 박해하고 핍박합니다. 그게 누르면 누르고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기독교는 점점 더 흥해가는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예수가 다시 사셨다고 외치면서 막 계속 교회는 더 생겨나고 여기저기 막 작은 예수들, 예수님의, 예수님처럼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은요, 세상이 하는 얘기와 꼭 반대되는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요, 예수 믿는 것을, 아유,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려고 하면 좀 부담스러워요. 이 세상에서 모험을 하면요, 뭐 엘리베이터 등전하다가 등정하다가 뭐 조난당해서 죽으면은 그냥 뭐 그냥 한 몇 년 일찍 가거나 아니면 몇십 년 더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안 믿는 모험을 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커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되니까. 믿자니 세상이 너무 좋고 안 믿자니 부담스러워요. 혹시 하나님 나라가 있을까 봐. 그러면 영혼을 잃어버리잖아. 하나님 나라는 있습니다. 니체는요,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말하는 자들을 믿지 말라 그랬어요. 그들은 독을 타서 퍼뜨리는 자라고 했어요. 이렇게 막 철학적 이론을 퍼뜨려서 막 사람들에게 전파해도 예수 믿는 것을 포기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왜 그래요? 아무리 변화하고 발전하고 공부하고 진보해도 결코 인간은 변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죽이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뭐냐면 인간이 좌절할 수밖에 없는 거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이 나라는 믿음으로 예수 새 생명을 얻어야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다는 건 뭐냐면 나를 잃어버린다라는 의미예요. 나 자신은 뭐야? 생물학적인 생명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대한 미련과 욕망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그 생물학적인 생명도 유지가 수월하고, 예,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몸에 항상 암세포가 있는데 낙심하고 우울에 빠지면 어느 날 확 점령해버리면 그냥 졸지에 그냥 우리는 가버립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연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에게 벗어나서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뭐 예수 믿는 사람들 보니까 뭐 맨날 다 똑같아. 보니까 좀 이상해. 그거는 잘못 믿는 사람들을 본 거고 아니면 잘못 본 거죠. 근데 물론 좀 이상한 사람도 있어요. 잘못 믿는 사람들도. 뭐 조금 이상한 데 다니나 봐. 기독교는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과 맺고 있는 이 관계는요, 똑같은 것이 없어요. 굉장히 창조적입니다. 여러분이요, 예, 이 성경은 왜 그리스도인들을 뭐에 소금에 비유하잖아요. 소금을 음식에 넣으면요, 소금의 그 특이하고 강하고 자극적인 그런 맛을 느끼는 게 아니라 소금을 넣기 때문에 야채가 야타, 야채다워지고 고기가 고기다워지고 찌개가 찌개다워지는 거예요. 소금 때문에 맛이 더 살아난단 말이에요. 요리에 소금을 이 넣는다고 음식의 맛이 다 똑같아지는 게 아니라 더 개성이 드러난다니까요. 야, 소금이 너무 맛이, 야, 이번에 뭐 이스라엘 사해바다에서 가져온 소금을 넣었더니 너무 강해서 소금 맛만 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스도는 뭐예요? 음식의 소금과 같은 거예요. 우리 안에 아무리 그리스도의 생명을 집어넣어도 내 인격의 향취가 죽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이라고 부르는 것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그분께 나를 드리면 드릴수록 점점점 나다워지는 거예요. 점점점 나다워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얼마나 크신 분인지, 얼마나 거대한 분인지, 어떤 사람이 예수는 이런 분이야, 내가 체험한 분은 이런 분이야, 그런 거를 다 모아서 표현을 해도 그분을 표현할 수 없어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분의 위대함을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자, 참된 나를 찾으려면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없이 나 자신이 되려고 아무리 노력해봐도 소용이 없어요. 그분을 거부하고 혼자 힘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그 성장 배경과 여러분의 디엔에이 그리고 자연적인 욕망만 자꾸 올라오게 돼서 여러분을 어둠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나의 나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만 나타납니다.
우리가 나의 인격이라는 걸 갖기 시작할 때는 내가 가던 길을 멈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돌아설 때, 그리고 그분과 교제할 때 나의 나됨이 드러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 믿고 복받는다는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인격과 여유, 평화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만 있어요. 우리가 나를 그분께 드리기 전까지는 진정한 나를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의 속성은요, 천편일률적으로 다 똑같아요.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다 똑같아요. 다 자기적이고 이해타산적이고 욕망에 붙들려 살고 죽음을 향해 달려갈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 땅이 흔들리고 전쟁이 일어나고 온갖 재앙들을 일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인간은 변화로는 안 된다. 변형되어야 된다. 새 생명을 얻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고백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요, 이 세상에 망하는 거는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생명을 거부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삶의 방식, 여러분의 고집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새 생명이 들어옵니다. 재앙에서 유월되기 위해서 예수 보혈의 피를 듬뿍 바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과거, 미래, 여러분의 몸, 생각 다 내려놓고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이 여러분 자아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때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인격을 주십니다. 내, 내 모습, 내 자아론 그에게 나갈 수 없어요. 진정한 새 생명은 내가 추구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가난한 마음으로 그분을 찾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주 앞에 나갈 때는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주님, 저 힘들어요. 저 연약해요. 저 좀 붙들어 주세요. 강하려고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인간의 주제 뭐예요? 날마다 내가 더 강해져야 되는데, 더 똑똑해져야 되는데, 더 변화돼야 되는데, 그거로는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 있는 그대로 나가는 것이 가장 강한 것인 줄 믿습니다. 나를 주께 드린다는 것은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뭐 굉장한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죽지 않으려고 강해지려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완전히 바꿔놓으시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는 변화가 아니라 변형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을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이 하나님이란 그 토기장이가 그 토기를 빚듯이 여러분을 주무르고 만드시도록 온전히 여러분 자신을 그리스도께 내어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모습 이대로 안 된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그러나 이대로 부족한 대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받아주시고 힘 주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의 생명으로 나를 빚으시고 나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